생에 단 한 번 당신이란 사람을 만나 아픔 나누며 웃음 나누며 그대 눈에 꽃이 되어 사랑만 받고 싶어요.
그렇지. 아, 너무 잘했어. 야.
전복 사려고 하는데요.
와, 전복.
다 살아있어요.
제주도 가고 싶네요. 산지 직송으로.
사서 그냥 가져왔어요.
와.
비행기 타고.
네, 비행기로.
어이, 좋다.
그대로.
문어.
와, 돌문어.
돌문어.
와, 진짜 크다.
그렇죠. 이게 다 손질을 해야 돼가지고.
전복 손질. 깨끗하게 다.
오.
엄마 같아. 남달라.
야, 달라요, 달라.
진짜 내 딸아자에서 보지 못한 칼.
와.
이거는 진짜 재료가 너무 좋으니까 맛이 좋을 수밖에 없어.
아, 미치겠다.
문어는 다들 좋아하겠지? 와, 이 탱글탱글한 거.
아, 미나리까지 넣었어.
그냥 네. 그냥 끝 아니야?
끝났다, 끝났어.
그거 다 넣으면?
제대로 끓이시네.
오! 맛있겠다. 우리 미나리에 전복에 딱새우에.
그냥 저 한가득 제주도예요. 그냥, 응.
어우, 맛있겠다.
와. 우와.
아, 맛있겠다.
아니, 아, 요리를 잘하시네.
어우, 맛있겠다.
세발나물을 넣습니다. 세발나물 보니까 해남 엄마 생각난다.
저 그때 그거다.
해남 어머니가 해주신
해남
그렇지, 그렇지.
거. 네.
어머니 요리 끝.
예.
네, 이제 리마인드 웨딩이니까 어울리는 노래로.
안아주세요. 이 순간 나를 숨쉬게 하는 건 그대 사랑 때문이니까.
꽃단장하고.
너도 화장을 화장실에서 하는구나. 네, 화장을 화장실에서.
좋은 당신 내 곁에 있음에 입니다. 언제 보아도 좋은 내 당신.